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 옷을 안 입어요, 얘가. 나가고 싶어요. 저희 오케이.
마지막 도전기.
약속 시간이 삼십 분인데 지금 이러고 있어요. 민서 때문에요. 아무리 봐도 이거다. 얘는 김모모. 김모모.
저희 돗자리 샀어요.
아, 또 팔뚝살. 안녕하세요. 어, 야, 뭐야? 티비 생겼다.
연예인이다. 어, 어, 야, 엑소인데?
어, 백현이다.
어, 야, 이거
야, 니네끼리 찍어. 나 이 사람들이랑 찍어.
뭐라고? 야, 아, 머리
뭐 쓰, 뭐 쓰고 싶어 너?
어? 아니, 이거? 나는 약간
하지 말까 리모컨? 어. 나 귀가
빨리 한마디 해줘.
Hi. 선배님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짜잔.
아.
너네 사람 먹고 있던 건 아니지?
어, 역시.
역시 우리 친구들.
역시 일 학년 육 반 답다 다워. 여러분 짜잔.
어, 어, 우리 일곱 개 달라고.
요거는 여러분 요거는 마라탕, 요거는 엽떡, 요거는 저거 뭐야?
이거 너무 많아. 어, 여기도 애들 숟가락.
저희는 이렇게 사이다, 요거는 엽떡, 요거는 요거는 마라탕입니다.
혹시 사이다, 사이다 거기 뒤에 있어요?
Good.
나 지금 뭐 너무 목말라.
맛있어. 빨리 소감을 말해주세요.
안녕.
아유.
아싸, 저쪽 뽑아. 아싸. 섹시해. 섹시해. 아싸, 오빠 달려. 아싸, 오빠 달려. 오빠 달려.
I am good. I am ground. I am ground. I am ground. I am 시작. 아싸, 아싸, 너, 너.
아싸, 영화
머리, 머리. 김경훈이.
지은이가 준 어그. 어쨌든 오늘은 저는 결혼식에 가고요.
야, 고생이다, 야. 아이고야.
곧 보자, 지은아. 야.
나도 곧 봐.
<laughs> 그거 해볼게요. 언박싱 해볼게요. 짜잔. 예. 오, 뭐야? 뭐야 이거? 박지은 편지 썼나봐. 개 귀여워. 어떡해? <laughs> 우와. <laughs> 저 어떻게 한 거야?
어, 신나게 치고 있죠. 바람이 막 이렇게 되네.
아.
어, 도, 어, 밟을 것 같은데.
커피 안 먹어? 아빠 커피 안 먹어?
응.
안 먹어?
레아림. 달리만족.
세상 하나뿐이었다고 나의 사랑은 그대 단 한 사람, 나에겐 오직 한 사람. 이 말 너에게만 하고 싶어.
아이고. 안녕. 저는 도착했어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신랑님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아내로 맞아 일생 동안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맹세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내려가면 영일째.
음, 나 엘에이 갈비 맛인데?
여섯 시에 도착하지 못해. 근데 여섯 시부터 수영대.
음, 맛있다.
맛있지?
우와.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따뜻해. 이게 소주 한 잔.
어쨌든 꽃, 여러분 꽃, 꽃도 받았어요. 완전 예쁘죠? 저는 꽃에 환장하거든요. 저는 꽃에 환장하는 여자예요.